안녕하십니까, 서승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법인세 신고 실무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법인세 신고를 하기 위해서는 어, 기본적인 이론도 알아야 되겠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프로세스를 이해하고 작업하시는 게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 법인세 신고를 하기 위해서 자, 저희가 우선 결산을 먼저 해야죠. 예, 결산을 해서 결산의 기업회계에 의한 예, 재무제표를 먼저 만들어 주시고, 예, 그래서 결산을 확정을 하고 재무제표를 가지고 주주총회를 통해서 결산을 확정 지어준 다음에 이 자료를 가지고 세무조정이라는 절차를 거쳐서 과세표준 및 예, 세액을 계산을 해서 이렇게 작성된 이제 전체적인 서식을 첨부해서 신고를 하시면 되고요. 신고는 예, 사업연도 종료일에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삼 개월 이내, 그러니까 십이월 말 법인인 경우에는 삼월 말까지가 예, 법인세 신고하는 예, 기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고가 끝나면, 끝난 다음에 수정이나 또는 경정 청구가 들어갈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법인세에 대한 어, 전체적인 큰 틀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실제적으로는 프로세스는 예, 법인 조정을 하기 위해서 전년도에 대한 사, 그래서 작년에 유보로 남아있던 건 어떤 게 있나, 그 다음에 중소기업에 해당이 되는지 아닌지, 그리고 특수관계자와의 거래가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먼저 우선적으로 파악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서 이제 올해 거에 대한 세무 조정을 하면서, 원래 법인세는 입금에서 손금을 차감해서 납부, 어, 각 사업연도 과세, 어, 사업, 각 사업연도의 소득금액을 계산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절차에서 저희가 결산을 하고 또 세무회계 두 가지를 동시에 작성할 수는 없기 때문에 결산한 거를 토대로 해서 결산해서 수익과 비용으로 처리해놨던 부분들을 어, 그래서 당기순이익을 계산했었지만 이 부분을 가지고 소득, 예, 에, 금액에 대한 이제, 어, 세무 조정을 통해서, 어, 입금과 손금을 확정시켜주고, 또 입금에 들어가면 안 될 것, 입금 산입, 입금 불산입, 손금 산입, 손금 불산입 이렇게 해서 조정사항을 정리하는 표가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가 되겠습니다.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예, 기재된 내용을 토대로 해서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을 계산하고, 예, 여기다가 과세 표준을 계산해서 세액공제 감면 등을 토대로 해서, 예, 그래서 이제 저, 납부할 세액을 계산할 건데요. 일 차적으로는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를 작성하는 부분이 과목별 세무조정의 가장 많은 부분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 계산서를 작성하는데 여기에 어, 작성에 의해서 과세표준 그리고 산출세액, 세액공제 감면, 그다음에 관련된 내역들이 첨부가 되면서 최종적으로 법인세 신고서를 작성할 것이고요. 법인세 신고서 작성과 동시에 자본, 어, 농어촌 특별세에 대한 부분이 있으면 추가로 작업이 진행이 될 겁니다. 자, 그 외에 법인세 어, 세금과 관련된 자료 외에 기타 사항으로 이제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 명세서, 그다음에 주식 변동, 소득 자료, 주요 계정 명세서, 어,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 이런 부분들이 추가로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 저희가 프로그램에서는 예, 자, 우선적으로 프로그램에서는 <clears throat> 기초사항 검토라고 해서 회사 등록, 표준재무제표, 전년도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 명세서, 갑을, 중소기업 기준 검토표 이런 부분을 먼저 작성하고요. 자, 그리고 나서는 수익금액 먼저 확정시켜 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각 과목별로 세무 조정을 합니다. 소득금액이 확정이 되는 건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기재를 하고 어, 소득금액이 확정되고 난 다음에 기부금 조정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부금 조정하고 난 다음 과세표준 및 세액 계산하고 법인세를 확정 져서 전, 신고서를 마감해서 전자신고 들어간다라고 하는 건데, 마감하기 전에 추가적으로 주요 계정 명세서나 주식 등 변동 상환 명세서 또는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 명세서 이런 부분들을 첨부해서 전자신고로 마감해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스템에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clears throat> 기초사항 검토 쪽에 보시면 예, 여기에 작성 순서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작성 순서에 보시면 소득금액을 확정 지어주기 전에 기초사항 먼저 검토해주고 <clears throat> 자, 기초사항에서 표준재무제표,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중소기업 기준 검토표 먼저 확인해 주고요. 그 다음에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을 계산할 때 수익금액 조정을 가장 먼저 해주고 감가상각, 그다음 뭐 과목별 조정, 그리고 소득금액이 확정되고 난 다음에 기부금 조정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조정사항들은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들어간다라는 거고요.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작성하면서 소득에 대한 처분이 누구 것이냐 라고 하는 걸 따라서 상여, 배당, 기타 소득으로 원천징수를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은 소득자료 명세서를 통해서 어, 금액들이 정리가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까지 작성하고 기부금 조정이 완료가 되면 이제 과세 표준을 계산해야 되는 거죠. 예, 여기에 이월 결손금 비과세 소득공제 차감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산출세액이 계산이 되면 세공제 감면을 계산하는데, 이때 공제 감면은 최저한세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어, 최저한세와 관련이 있는 항목들은 최저한세를 반드시 검토하시고 최저한 이 정도의 금액은 납부해야 된다라고 하는 기준 금액을 벗어나지 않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천납부세, 예, 어, 이자 배당 뭐 이런 경우에 원천 납부된 세금이 있을 때 작성해 주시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기납부가 되겠죠. 또, 어, 가산세가 적용이 되는 항목이 있었다면 가산세는 추가로 더 납부해야 될 세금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예, 결정세액에다가 어, 세, 세액공제 감면 차감하고 기납부는 차감하고 가산세는 더해서 최종적으로 법인세를 이제 납부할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이 법인세 과세 표준 및 세액 조정 계산서라고 하는 서식이고요. 자, 조정계산서가 우리가 결산할 때는 합계단위 시산표를 계속 검토하듯이 법인세 신고할 때는 법인세 과세 표준 및 세액 조정 계산서가 반드시 작성이 돼야 된다. 계속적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검토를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법인세 과세 표준 및 세액 신고서, 예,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음, 농어촌 특별세나 아니면 뭐 기타 부속서류에서 주요 계정 명세서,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 명세서 갑을, 예, 또 주식 등 변동 상황 명세서 해당 사항이 있는 경우에 추가로 다 작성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법인세 신고서에 가시면 마감키가 있고요. 자, 법인세 신고서에서 마감한 다음에 이제 법인세에 대한 전자신고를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법인세 전자신고 끝나고 나면 예, 법인세만이 아니라 지방세까지도 계산을 해가지고 법인세에 대한 법인에 대한 지방소득세까지 어, 전자신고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법인세에 대한 전반적인 사항인데요. 어, 저는 이 이제 순서들 중에 법인 세무조정으로 들어가면 스마트 세무조정이라고 있습니다. 이 스마트 세무조정 메뉴를 활용할 것이고요. 음, 스마트 세무조정의 내비게이션 메뉴와 자동화 사전검토 메뉴를 활용해서 예, 과목별 조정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어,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어, 하겠습니다. 음, 스마트 세무조정에 있는 내비게이션은 여기 보시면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직전에 전년도에 작성이 됐던 서식이고, 지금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은 작성이 진행되고 있는 올해 작업하고 있는 중이고요. 빨간색으로 되어 있으면 다 마감이 끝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 내비게이션 메뉴에는 내가 필요로 하는 항목을 띄워놓거나 어, 삭제하거나 보이지 않게 하거나 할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사용이 많은 메뉴들이 내비게이션에 나와 있는 것이고요. 여기에, 어, 없는데 추가로 넣고 싶다. 예, 사실 뒤에 있는 기초사항이나 소득금액 또는 뭐 세액공제 이쪽에 가서 보면 메뉴가 전체 다 있습니다. 근데 이 많은 메뉴를 다 쓰지는 않기 때문에 예, 스마트 세무조정에서 내비게이션 쪽에다가 내가 작성해야 될 것들만 여기다 가져다 놓으면 좀 더 편리하게 쓸 수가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음, 서식을 추가하고 삭제하는 방법은 서식 추가 삭제 방법에서 물음표를 눌러서 예, 여기 들어가 있는 서식들 중에 필요한 게 있다라고 하면 클릭해서 마우스 우측 추가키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닫고 나서 한번 다시 보면 수입배당금액 명세서가 들어와 있죠. 예, 또 여기 들어와 있는데 나는 필요 없는 항목이다 라고 한다면 예, 메뉴 자체를 마우스 우측 클릭해서 삭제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이 메뉴판 내비게이션 안에서는 사라졌지만 원래 갖고 있던 기본 고유의 메뉴들은 그대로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메뉴들을 좀 더 땡겨놓고 쓰는 게 예, 한눈에도 보기 쉽고 그리고 어디까지 했는지도 정리하기가 쉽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을 많이 활용하시는 게 편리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법인 조정에 대한 전반적인 업무 프로세스를 살펴봤습니다. 법인 조정 예, 전체 프로세스는 우선 기초 정보, 예, 그래서 전기분에 대해서 유보 있던 사항도 확인해 줘야 되고, 그 다음에 중소기업에 해당이 되는지, 중소기업 기준 검토표, 그 다음에 결산이 완료됐는지, 그래서 표준 재무제표가 완성이 되었는지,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확인해야 될 사항들 먼저 검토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당기분, 예, 당기분 조정을 할 때는 수익금액 먼저, 그리고 난 다음에 과목별 조정을 진행하고요. 자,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이 계산이 되면, 소득금액이 계산이 된 다음에 어, 마지막에 기부금 조정을 진행할 것이고요. 기부금 조정까지 끝나야 이제 과세표준을 계산할 수 있고, 과세표준의 세율을 곱해서 산출세액 계산하고 산출세액에 세공제 감안을 해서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이제 내야 될 납부할 세액이 나오겠죠.
예. 자, 이 모든 과정을 단기에 전, 진행을 하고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추가 서류 다 합쳐서 마지막에 신고, 예, 납부는 전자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법인 세무조정에 해당되는 전반적인 업무 프로세스를 살펴봤고요. 저희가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음, 법인 조정을 하기 위한 기초 작업, 예, 그래서 전기 유보, 중소기업 기준검토표, 표준재무제표 작성 이런 부분에서 저희가 체크해야 될 사항들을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